900명이 한날 한시에 죽음을 선택한 이유. 1978년 11월 18일 남아메리카 가이아나 정글 속 작은 마을 존스타운. 그곳에는 미국에서 온 사이비 종교단체 인민사원의 교인 900여 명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지도자는 짐 존스. 그는 처음에 가난한 사람과 흑인을 돕는 목사로 시작했지만 점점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독재자가 되어갔습니다. 존스타운은 외부와 완전히 차단된 마을이었습니다. 전화도 우편도 언론도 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오직 존스의 말만 진실로 믿을 수밖에 없었죠. 그는 신도들에게 이곳은 천국이고 외부 세계는 지옥이다라고 세뇌했습니다. 도망치려는 이들은 공개적으로 폭행당했고 반발하는 목소리는 철저히 억눌렸습니다. 신도들은 공포와 감시 속에서 자유의지를 잃어갔습니다. 그리고 존스는 화이트 나이트라는 이름으로 리허설을 반복했습니다. 독이 든 음료를 마시는 훈련을 시켜 사람들에게 죽음조차도 하나의 의식처럼 받아들이게 만든 것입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미국 국회의원 리오 라이언의 방문이었습니다. 그는 존스타운을 직접 조사하려 했지만 마을을 떠나려던 순간 무장 세력에게 피살당했습니다. 이 소식은 존스에게 마지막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신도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미국 정부가 곧 우리를 진압하러 올 것이다. 자살이 아니다. 혁명이다. 우리가 세상을 떠나면 진실은 세상에 알려질 것이다. 그날 밤 거대한 천막 안에서 독이 든 음료가 나눠졌습니다. 부모들은 어린아이들에게 먼저 마시게 했고 절망과 공포 속에서 어른들도 잇따라 독을 삼켰습니다. 918명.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쓰러져 갔습니다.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집단 자살. 존스타운은 단순한 종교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절대 권력, 세뇌, 고립, 공포가 만들어낸 집단 비극이었죠. 오늘도 우리는 묻습니다. 그들은 왜 자신의 의지가 아닌 교주의 한마디에 따라 목숨을 버려야 했을까?